자, 팔 번에 일 번은요. 팔 번에 일 번은요. 여기다 좀 쓸까요? 팔 번에 일 번은 시그마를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은요. 자, 시그마를 분배, 첫 번째 분배를 해주면서 칠을 앞으로 좀 묶어내고요. 이렇게 시그마 무한대 n은 일서부터 십의 n제곱분의, 그것은 십분의 일의 n제곱이나 마찬가지죠. 그렇죠? 그러면 공비가 십분의 일이 되니까 r이 십분의 일이 되니까 아, 급수가 수렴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면 칠 곱하기 초항도 십분의 일이죠. 초항도 십분의 일이 돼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r분의 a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R 역화라는 것이 이제 거기다 집어넣으면 R 역화라는 것이 십분의 일이고요. 공비 역화라는 것이 A 역화라는 것이 십분의 일이니까. 자, 이럴 때는 뭐 여기다가 십을 곱하고 여기다가도 십을 곱하고 그러면 칠 곱하기 위에는 일이 되고 밑에는 어떻게 되나요? 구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가 되나요? 따라서 구분의 뭐가 돼요? 칠이 되는 거죠. 앞에 것은 구분의 뭐가 돼요? 칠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있는 것은요. 두 번째 있는 것은 뭐가 될까요? 어, 조금 좀 지워놓을까요? 자, 두 번째 있는 것은 똑같이 이십이를 좀 묶어내고요. 시그마 무한대, 시그마 무한대 n은 일서부터 이건 백분의 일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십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r 백분의 일이죠. 분의 a 초항도 백분의 일이죠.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제 백을 곱하면 되겠죠. 여기다 백을 곱하면 이십이 곱하기 위에는 일이고요. 밑에는 구십구가 되겠죠. 따라서 구십구분의 뭐가 돼요? 이십이가 되어서 이제 요거랑 덧셈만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죠. 자, 이제 이 번을 가서 보시면은요. 이 번을 가서 먼저 시그마 무한대, 무한대 n은 일이 되고 여기는 십이의 n제곱이 되고 요걸 좀 고치면 여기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에 이엔제곱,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일제곱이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엔 플러스 일을 좀 그거를 풀어 써놓은 거예요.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n제곱 이렇게 된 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는 시그마 무한대 n은 일서부터 여기 음, 한 번만 더 쓸게요. 그냥 십이의 n제곱이 되고 여기는 여기 지금 이엔제곱이니까요. 여기가 지금 이엔제곱이니까 여기는 뭐라고 쓸까요? 사의 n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곱하기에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플러스 삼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묶어서 써주면 자, 시그마 무한대 n은 일이 되고 앞에 것은 마이너스 이는 상수는 앞으로 뽑아내고 십이분의 사의 n제곱이 되니까 삼분의 일의 n제곱이 되겠죠. 그런 다음 플러스 여기는 십이분의 n제곱, 십이의 n제곱, 삼의 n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의 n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그 각각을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여기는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이거 삼분의 일이죠. 플러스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정도 계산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어, 등비급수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 중간 과정이며 그 계산의 결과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